그러니까 주관을 가지고, 주관을 가지고, 내 주관을 가지고 표현도 주관적으로. 그러니까 어, 내가 계속 이야기하는 게 있거든. 여러분들의 생각을, 생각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음? 본인의, 나의 주관이 있어야 무엇이든지 해석하고, 아, 여기 써있다. 올바르게 전달할 수 있다. <coughs> 이게 <coughs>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애니메이션적인 연출은 무엇이냐? 애니메이션적인 연출은 감정 표현이다. 어? 감정 표현은 뭐야? 주관적인데 이것을 시각화시켜서 설득을 해라. 직관적으로. 주관적인 표현을 시각화로, 이걸 더, 그래, 이 말이 확실하겠네. 주관것을 시각화로, 직관적으로, 직관적인 표현으로 설득을 하라는 얘기야, 상대를. 어. 우리가 자꾸 여기에 꽂혔단 말이야. 그동안에는 상황 표현에. 상황 표현에. 물론 이것도 괜찮아요. 이 상황 표현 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렇게만 다 가면 그거는 영화 스토리보드라니까? 그걸 왜 해? 스토리보드 하지 말고 애니메이션을 하라는 얘기지. 애니메이션. 응? 애니메이션적인 연출이 무엇이냐? 응? 주관적인 표현을 시각화해서 직관적으로 설득하란 말이지. 이것을 해야 돼요. 그동안은 내가 스토리라인에 대해서 계속 중점적으로 얘기했지만 이제는 여러분들한테는 이거를 할 거야. 물론 스토리는 기본이지. 그러니까 나한테 연출을 제대로 들을래요? 공부할래요? 하려면 그럼 스토리 해와. 스토리 기본을 닦아. 왜? 스토리가 없는 안에서 봐. 내 주관이 없는 상태에서 어? 내가 제대로 해석도 안 됐는데 이런 쇼 껍데기만 가지고 막 폰만 잡아. 감정 표현 이해가 안 돼요. 이걸 뭐라 그래? 고산병. 아, 고산병이래. 중이병 걸려가지고 자기 감정만 막 토해내면 누가 느끼냐고, 그거에 대해서. 아무도 안 느껴요. 적어도 어느 정도의 음, 수준이 있어야지. 그랬을 때 그림이 적당히 받쳐주고 해석이 되고 거기에 나름의 표현이 있을 때 어, 평가자들은 그래 얘 잘하네 라는 게 들어가겠지. 막연히 어, 그림 잘 그리는데, 아니 그림 잘 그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얘 그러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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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잘 그려. 예정 열다섯 명 중에 내가 교수면 아 그림 아주 잘 그리는 한 두 명만 뽑지 뭐. 나머진 이런 애 뽑는 거지. 그렇지 않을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느 사람인가? 나는 상황 표현을 하고 있나? 감정 표현을 하고 있나? 어.